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쪽 페이지 펴보세요. 자, 그만 그만. 자, 이번에는 명사절을 배웠는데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바로 부사절이다라는 거야. 부사절. 부사절. 자, 아까 명사절이 무슨 뜻인지 말해줬으니까 부사절은 무슨 말일까요?
문장을 분사로 만든.
어, 문장을 부사로 만들었다 이거야. 누가? 어, 종속 접속사가 문장을 부사로 만들었다라는 말입니다. 알겠어요? 어, 종속 접속사가 문장을 부사로 만들었을 것이다. 자, when, although, because 같은 친구들은 다 부사절 접속사다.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옆에 여기다가 적어보면, 자, 해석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 해석하는 방법을 잘 알자. 해석하는 방법을 잘 알자. 자, 그래서 논리적으로 연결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I was very tired. 자, 여기 구문 분석 다 해볼 거거든. 같이 보세요. 나는 매우 지쳤습니다. 뭐 했을 때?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자, 요렇게 구문 분석 따라하세요, 변정원. 자, 우리는 먹는 동... 어. 아, 맨날 빨간색만 떨어지네. 우리는 먹는 동안 말하지 않았다. 우리는 말하지 않았어요. 뭐 하는 동안? 부사하는 동안. 자, as I entered the room, 내가 방으로 들어갔을 때 I saw lots of familiar faces. 나는 많은 익숙한 얼굴들을 봤습니다. 자, 내가 방에 들어갔을 때. 어, let's wait. Let's wait. 뭐 할 때까지? Until the rain stops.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자.
자, 그래서 때를 말하고 있는데 여기 때를 말하고 있는데 자, 주의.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주의 연결해 보세요. 주의. 시간의 부사절은, 자, 때를 말하는 이 시간의 부사절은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시간의 부사절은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Let's wait. 기다리자. 비가 그치는 것은 과거예요, 현재예요, 미래예요?
현재.
미래잖아. 그래서 the rain will stop이 맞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야. 시간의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인 until이 시간의 부사 접속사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어. 됐어요. 지울게요. 김하연 다 썼어요. 자, 여기도 여기 구문 분석 다 한번 해보자. 자, 비록 비가 왔지만 부사. 자, 접속사가 있는 쪽을 여러분들은 부사로 치면 돼요. They had a good time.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따라하세요, 배원상. 비가 왔지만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쌤 중삼 때까지 핸드폰 없었는데 그래서 비 오면 학교에 가방 두고 비 맞으면서 걸어왔어.
그럼 머리카락이,
그래서, 그래서 비가 안 컸나? 산성비 맞고.
그럼 머리카락이 빠지잖아요.
질. 자, I will come to the party. 난 파티 갈 것이다. 자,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I have to walk. 내가 걸어가야 하지만 조브이 땡. 자, while the news is good. 소식이 좋긴 하지만 it isn't that good. 그닥 좋지 않습니다. I didn't go out. 난 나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the weather is bad. 날씨가 좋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해되셨습니까? 어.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
오.
쌤이, 쌤이 어제 하체 운동을 해서 지금 다리 구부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헷갈릴만한 거 even though, even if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같은 말입니다. 오케이? 자, 부사절과 부사구는 뭐냐면 접속사가 있을 때 부사절이 되고 전치사랑 있을 때 부사구가 된다라는 거야. 부사절 그다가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라고 해놓고 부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는 부사절이라고 얘기할 거고 전치사는 부사구라고 얘기할 것이다. 자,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의 중이 시험범위였어요. 중이 시험범위였어요. 자, we didn't, we didn't speak uh, while we were eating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얘도 구문 분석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말하지 않았어요. 뭐 하는 동안? 먹는 동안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것도 똑같지. We didn't speak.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다. 뭐 하는 동안? 식사 시간 동안인데 봐봐. 위에 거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가 있고 밑에 거는 전치사니까 그냥 단순히 전치사구인 부사가 되었습니다. 차이점 알겠어요? 자, 전치사랑 접속사 반드시 구분할 줄 알아야 여러분 영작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although it rained, they had a good time. 똑같이 말하고 있지. 자, 그러면은 despite, in spite of로 바꿀 수 있는 저것 빈칸 한번 지금 채워보세요. 이, 삼 번 빈칸 한번 채워봐.
자, 그럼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은, 자, despite는 전치사였기 때문에 명사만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한지훈 알겠어? 자, 뭐라고 적었습니까? 지, 어, 준서.
그 off and off and.
어? 아, despite of? 아, despite는 혼자만 쓸 수 있고 얘만 in spite of로 쓰는 거야. 어. 잘 하셨지만 이렇게 바꿔주시는 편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despite 혼자만 쓰, despite of라는 말은 없어요. 알겠지? 괜찮아요. 쌤도 그거 고이 때까지 헷갈렸어. 자, I didn't go out because the weather was bad. 얘도 그냥 구문분석 쌤 위에랑 똑같지만 난 나가지 않았어. 날씨가 안 좋아서. 자, 이렇게 되면 I didn't go out because of. 자, 뭐라고 썼습니까? 배원상.
어, 왜 안 했는데?
왜 안 했어요?
아, 이거 이거 다 풀고 나서 쌤이
이, 삼 번 하라고 했잖아요. 자, 변정은 뭐라고 했습니까? 잤어요?
아니요.
어, 뭐라고 했어요?
뭘요?
아, 여기 삼 번 뭐라고 했냐고.
아, 저 근데 못 풀었는데.
어. 자, 김하연 얘기해보세요.
네. 어, bad weather.
오, 그래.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래서 bad weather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다. 아이고, 배고파라.
어, 빵 하나 드실래요?
아니요. 자, 이따, 이따가 점, 저, 점심시간이에요. 그럼 출근 전에 사라다 하나 먹고 왔어.
파이팅.
어, 사라다.
아, 빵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버섯, 버섯 사라다. 자, 이거 숙제고요. 자, 이거는 너무 어려워 보이나?
그만하는 게 어때요?
아니야, 요거 해야 우리 진도가.
단어를 외우는데
어, 금방 쌤 풀어줄게.
난 버섯을 음식으로 치고
자, 절의 연결 if, so that, so that 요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여기도 역시나 부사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if랑 so that이랑 so that 저거 모두 다 여러분들 배웠던 건데, 자, if는 if 아까 명사절일 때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한 번, 한 번만 더 해봐요.
If가 어? 아, 뭐뭐인지 아닌지. If가 명사절 때 뭐뭐인지 아닌지. 부사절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 만약. 자, so that은 so that은 어떻게 해석할 거야?
너무 뭐뭐 해서랑.
그건 얘지. 너무 물결해서 점점점하다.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아니에요?
어, 이거 앞에 있는 붙은 so that은 뭐야? 붙은 so that은 뭐야? 너네 알아.
너무 뭐뭐 하다.
뭐뭐 하기 위해서.
아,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일, 이, 삼 번 채워보세요. 빨리 채우고 잘 맞출수록 빨리 끝나는 거야. 해봐. 일, 이, 삼 번 해봐. 자, 그럼 보겠습니다. 가고 싶으면, 만약 가고 싶으면, if you want to go, raise your hand. 손 드세요. If you wanna go, raise your hand. No one wants to go. 아무도 손 안 들었죠? 자, 공부 더 하시면 됩니다. You will miss the bus unless 라고 되어 있는데, 자, unless 밑에 적어보자. Unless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달, 어, 비슷한 표시. If not이랑 비슷해요. If not이랑 비슷하다. 아이, 쌤 수학을 못해가지고. 닮은 표시 해주시고, 자, unless는 근데 조건이 뭐냐면 반드시 행해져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unless가 if not과 같은 것은 아닙니다. 알겠어? 네가 중학교를 졸업하지 않으면 고등학교를 갈 수 없어와 같은 거야. 오케이? 근데 네가 아침밥을 먹지 않는다면 어휘 컨테스트를 볼 수 없어. 맞아요? 어, 그런 것들은 unless를 쓸 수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아유, 입 찢어야겠다.
자, 우리가 밖에 놀기 위해서 서둘러라. 뭐야, 하기 위해서 so that. 그 다음 거 뭐야? So tired that she fell sick. 넣어주시면 되겠고, 자, it was 어, it was such a big problem 이렇게 돼 있는데, 자, such that은 뭐냐면 요거 뒤에다가 명사 가져오라는 말이에요. Such that은 뒤에다가 명사 가져오라는 말이야. 그래서 it is such a big problem. 그, 어, 참으로 큰 문제였어. 뭐 하는 것이 that it affects everyone. 너무나도 큰 문제여서 그것이 모두에게 영향을 미쳤다. There was snow everywhere, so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진짜 책이 진짜 별로. 쌤이 여기다 적을 테니까 빠르게 받아 적어보세요. 자, so that 붙어 있는 것은 뭐뭐 하기 위해서. 자, so 물결 that 점점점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자, 그리고 얘는 그냥 so가 아니고 컴마 so that으로 해야 돼. 컴마 so that. 컴마 so that은 그냥 접속사인 그래서. 자, 그런데 어, 지금은 꼭 외울 필요는 없고 이 위에 있는 that들도 다 생략 가능합니다. 위에 있는 that들도 다 생략 가능해요. 자, so와 such 뒤에 어순. 자, 요거는 똑같 배웠던 거야. So 형용사 부사, such a 형명 다 배웠어요. So 형용사 부사, such a 형명. 오케이. 그리고 so 형용사 명사 that 요렇게 쓸 수 있다. 자, 그래서 숙제는
칠십구 세까지.
네, 칠십구 쪽까지입니다. 숙제는 페이지 칠십구 쪽까지. 그리고 또 뭐 준비해야 돼요? 영작 테스트, 아, 영작 특강 준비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월요일까지. 알았나?